아, 집 가고 싶다.
우린 저 우린 젖었거든요 지금.
저희의 숨겨둔 사무실은 뭐 예상하셨겠지만 수영장입니다.
이거 아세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 왜 죽음의 라이브라고 했는지 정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무서워요?
저희가 리허설을 해봤는데 어? 이거 진짜 죽을 수 있겠다.
아, 근데 여러분 저희가 다 해보고 안전한 거 테스트 해봤어요.
네. 네, 안전한 거 확인해보고 저희가 이제 금지어 게임과 금지 채팅.
와.
금지어는 누가 어떤 단어 어떤 말을 하면은 그냥 벌칙 받는 겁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의 출연료를 해다.
굉장하고요. 지금 두 분은 아직까지 아니, 아, 조심하셔야 되고, 금지 채팅은 뭐냐?
예.
지금 시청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그런 타임이에요.
누구야 누구야?
날라갈 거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금지어 금지 채팅 시작합니다.
그러십시오.
말해야죠, 계속 말해야죠.
아니, 진행하셔야죠, 동훈 씨.
어, 아, 아, 진행, 진행을 내가 왜 해야 돼? <laughs> 대본 나한테 있어. 진행 continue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정해야 할 것은 리더.
아. 대장 대장.
자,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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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왜, 왜, 저한테 왜?
어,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떡하냐고 진짜 어떻게 이거 어떻게
뭐야, 좀비야 뭐야.
내가 왜 진행을 해야 되냐고.
어, 잠시만 잠시만.
자, 누가 채팅을 또 걸렸습니다.
왜 왜? 뭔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니, 무슨 일이야.
죽었다.
어, 죽었다. 어, 죽었어요. 죽었는데?
이게 지금 시청자분들이 채팅을 친 걸로 날아간 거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머리 씌운 거 좀 빠진 거 같아.
의외로 저희가 물총은 지금 하나도 안 걸리고 있어요. 굉장하고요. 지금 두 분은 아직까지 아니, 아,
어?
야, 뭔 얘기했다고.
물속이 왜 이렇게 세 저거?
자, 이제 리더 정하기를 해야 됩니다. 어느 분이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신동훈님이요.
저도 신동훈 님이요.
구독자 순대로 가는 거죠?
아, 그럼 신동훈 님이죠.
그러니까 백만이니까.
잘생긴 순으로 하면은 신동훈이지.
신동훈.
돈이 많은 순으로 하면은
신동훈.
신동훈.
이 새끼들이 탈모 순으로 많이 빠진 사람?
탈모 순으로 가자는데?
많이 심겨진 사람.
아, 에드머가 숱이 되게 많더라고.
어, 아니, 두 분이 숱이 굉장해요. 이마가 진짜 짱짱해요.
왜 숱이 없는 거예요?
리더가 됐을 경우 어떤 식으로 하겠다, 이거 포부를 좀 신동훈 씨 먼저 한번 해보죠.
자, 제가 리더가 되면은 제작비로 제 기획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영알남님.
저요? 제가 리더를 하면 어... 아, 나 리더하기 싫어. 진짜 하기 싫어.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건지.
어릴 때부터 뭔가 나서는 걸 싫어했죠.
아, 진짜 싫었어.
에드머님은 본인 방송 오프닝처럼 한번 멋있게 소개.
아, 차라방!
와, 좋다. 아! <laughs> 자는 뿐이다.
차라방! 차라방!
야, 그만해!
나도 맡고 있어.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나 발견했네.
아, 발견했네. 아, 부럽다.
제가 리더가 된다면은 저는 여러분들의 출연료를 해당.
네. 맞네, 맞네. 여러,
왜?
왜, 왜, 왜?
여러분, 여러분들의 여러분.
아, 몇 개 있나 보다.
다 여러분이 아니라.
나는 꽈뚜루라고.
아, 그게, 그게 줄어든 거니까.
저는 뭘까요? 금지어가 무섭게? 발루, 샌프란시스코 에서 온 과주입니다.
자, 이 사이에 우리가 또 한 분이 날라갈 것.
집 떠나.
어, 진짜 부순 것 같아. 들어갔어.
와, 뭐야? 와, 뭐야? 어.
왜 저래?
라라라라. 돌아온다 했잖아요, 형. 아우, 나 지금 안 날아가니까 또 불안해지네, 이거. 아, 당신의 우정에 아주 감탄했습니다.
왜 구하러 오냐?
살 사람은 살아야지.
왜 구하러 와? 자, 그럼 저희가 리더는 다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가위가위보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위바위.
아, 뭐야, 뭐야, 뭐야.
가위가위보.
뭐? 아이씨, 전 찌 낼 거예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리의 리더는 어, 거의 뭐 피, 피덩이.
와! 꽈뚜룹이 왓더펀을 책임질 리더가 되었습니다.
진행 좀 해주세요, 리더님.
아, 리더가 진행해요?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진행은 리더.
아, 여러분. <laughs> 오케이. 아, 왜 박명수가 유재석 자리를 안 뺏었는지 알 것 같네요.
사실 리더 자리가 그렇게 쉬운 자리만은 아니에요.
네.
아, 굉장히 어려워요.
그 책임감이 여러분의 미래를 망치게 할 수...
아하.
<laughs> 여러분이라 하지 마세요.
아, 맞다 맞다. 그 책임감이 여러분의 미래를 망치게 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 얼굴을 보세요, 여러분!
아, 어.
정말 멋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리더는 정했는데 저희의 그 이름이 없어요. 우리 네 명이 모였을 때 어떤 하나의 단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하나하나 하면 기니까. 왜 이게
영알남과 함께라면 팀매, 팀명.
파출배 왼쪽.
안돼 안돼. 그런 용어 안 생식기 곤란해.
왜요? 당신은 고환 없어?
두 짝 달렸습니다.
난 네 개인데.
어, 네 개? 많다, 부럽다.
아, 좋은 생각 떠올랐어요. 영한 남자들.
어떻게든 자기 이름 어떻게 우겨 넣으려고 이거 이 사람 이거.
근데 리더는 저희가 꽈뚜룹이니까 꽈뚜룹 뭔가 그게 위주의 이름이어야 될까요?
아, 그런 거 안, 저는 항상 open mind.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꽈배기들 어때요?
저희 다 에이비형이잖아요. 그것도 뭔가 좀 살릴 수 없을까?
어? 사의 에이비
아, 에이비.
아,
에이비 사 에피표.
에이비사.
A, B, C, D 영알남 어때요?
감이 좀 그래.
어, 뭐야?
한번 날려주세요 이거.
What the F.
또 채채 거 발견해서 딱 읽어주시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진 사 사진 방송 하지 마요.
어.
빠라바빠.
무슨 소리?
다른 채팅이 그렇게 많은데 굳이 그거 읽.
난 안 구하러 갈 거야.
에드먼은 왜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한 번쯤 날아가고 싶거든?
에드먼 뭐예요?
어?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어.
오, 에드모의 금지 채팅 뭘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우, 나 목이 너무 아픈데?
그러면 저희 이름은 어떻게 왓더포도 있었고,
뭐야? What the four가 좀 붙긴 해. What the fun이랑 비슷했어.
What the four?
자, 그럼 지금부터 삼십 초간 저희가 팀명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올라가고 있습니다. What the 포경수술 안 되고요.
포경했어요?
아, 신동훈 씨는 자포예요.
자,
그때 이십사 시간 때 얘기를 했기 때문에.
What the four?
어떤 포
What the four?
왓더포. 자, 그러면 저희 팀 이름은 왓더포. 네 명이기 때문에 왓더포로 정했고요. 이제 또 구호를, 아, 죄송합니다.
리더 아니신데 왜 진행을 하고 계세요? <laughs> 빨리 해주세요.
자, What, what the four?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What the four 이런 거예요. What the
빠!
아, 나 하기 싫은데?
왓더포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진행하세요?
다들 미안합니다.
어, 걸렸대. 어때요, 소감?
근데 나는, 아니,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뒤로 날아가는데 나는 이렇게 직각으로 이러고 날아갔어.
자, 이 사이에 아, 예쁘다. 예쁘게 날아갔다. 와, 진짜 예뻤다.
클린이에요.
네, 완전 클린이죠.
아, 예쁘다. 예쁘게 날아갔다.
아, 이게 소리가 너무 무서워.
와, 근데 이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아, 이건 재밌어. 아, 이거는 진짜 신동훈 씨. 그, 그,
아니, 뭔 채팅을 쳤길래 내가 날아가는 거냐고 알 수가 없으니까 이건 뭐 왜 걸린 거야?
안 돌아가.
그러니까
낙타하지 마.
아, 낙탄 아닐 거야. 낙탄 아닐 거야.
여러분 낙타 아니에요.
설마
낙탄 너무.
아니 잠깐만 있어봐.
찾았다. 찾았다.
아,
진짜?
와! 와! 괜찮아?
어, 어 나는 뭐지 근데?
어. 아무튼 여러분 이제 저희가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굉장한 라이브였어요.
어, 나 아까 날아가면서 방귀 꼈는데 소리 안 들렸니?
아, 집 가고 싶다.
자, 그럼 마지막 파도 타기로 물총. 아무튼 여러분 이제 그리고 제 금지어 말할게요.
아무튼
여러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한번 날려주세요 이거.
<laughs> 야, 이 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랑해.
<laughs> 저희 오늘 이름은 왓더포로 정했고
아, 저 진행하지 마세요.
아, 맞다, 리더 너지.
아, 여러분, 저희 오늘 어, 팀 name What the Four 정했고 다음 라이브 때 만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하셨.
금?
어, 뭐야? 아, 아, 아,
아무튼 했잖아.
인사 한번 해야 되는 왓더포.
아 됐어 됐어. 내가 할 거야. 이씨. 오늘 재밌었고 또 우리 오늘 무인도 twenty-four hours 신동철
무인도에다가 이거 설치돼요? <laughs> 바다로 날아가는 거 하게 절벽 위에서.
에드머 어, 신동훈 님이 오월에 무인도 가는 것도 찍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 What the Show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What the Fun!
자, 이거에서 한 명이 마지막으로 날아가는 거 해요?
가위바위보.
What the Fun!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